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군산시 상권활성화재단이 발주한 용역이 중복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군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두 업체가 진행한 용역기관의 연구진이 같은 사람인데다 내용은 물론 근거자료도 비슷하다고 지적됐습니다. 경유차들이 요소수를 판매하는 익산 지역 주유소로 몰리고 있습니다. 주유소마다 전국에서 요소수 판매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아톤산업과 익산시, 지역 주유소 여덟 곳이 십 리터당 이만 원 이하의 가격에 팔기로 했습니다. 공동근로복지기금 조성 대상이 중견기업까지 확대하게 됨에 따라 군산형 일자리 참여기업 근로자를 위한 기금 조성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군산형 일자리 참여기업 협의회는 기금액과 지원 대상 등 기금 조성을 위한 협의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익산시 평생학습관 문해교육센터가 개관했습니다. 평생학습관은 스물두 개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시민들의 평생학습 서비스에 나서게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육일 화요일 케이씨엔 종합뉴스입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이천 명대를 기록했고 위중증 환자 수가 역대 최다로 나타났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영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이천백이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자의 감염 경로는 국내 발생 이천백십 명, 해외 유입 열다섯 명입니다. 위중증 환자 수는 사백구십오 명으로 역대 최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망자는 스물두 명이 늘어 삼천백삼십칠 명을 기록했습니다. 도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어제부터 오늘 오후 두 시까지 예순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완주 열다섯 명, 전주 열두 명, 익산 일곱 명, 군산 여섯 명 등입니다. 전라북도 감염병 관리과에 따르면 완주 외국인 지인과 익산 종교 모임 등 소규모 모임을 통한 집단 감염이 발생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는 오천칠백오십이 명으로 늘었고 감염 재생산 지수는 어제 기준 일 점 일삼을 기록했습니다. 고령층 등 고위험군에 대한 코로나십구 백신이 조기에 추가 접종됩니다. 각 지역 보건소는 오십 대 연령층과 기저질환자, 육십 세 이상 고령층, 면역 저하자 등의 조기 추가 접종을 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요양병원 등 감염 취약시설의 경우 접종 완료 후 오 개월 뒤부터 추가 접종이 가능한 만큼 직접 방문 접종을 진행하는 등 이달 말까지 추가 접종을 완료하기로 했습니다.
군산시의 산하기관인 상권활성화재단이 일 년 전 행정사무감사에서 간부의 자격 논란으로 시끄러웠는데요. 이번에는 재단이 두 업체에 맡긴 용역이 비슷한 내용에 연구진까지 같은 사람이 맡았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모형숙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산상권 활성화재단이 맡긴 용역 결과, 골목상권의 경영전략과 상권 분석을 위해 두 업체에 각각 맡긴 용역 책자입니다. 지난해 말 시작해 지난 구월 마무리된 용역 결과는 내용은 물론 상당 부분 똑같은 데이터와 사진이 실려 있습니다.
내용이 어때요?
같습니다.
같죠?
네.
여기부터 일곱, 여덟 장이 똑같습니다.
아, 다 보이, 네네.
사진이 똑같습니다. 왜 똑같은지 아세요? 수의계약 할 때 서류 봤죠?
네, 봤습니다.
서류 보시면은 책임연구원과 수석연구원, 그 다음에 연구원, 수석자문위원 명단도 봤죠?
이 용역 결과가 비슷하다는 의혹이 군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제기되자 재단 간부는 확인을 해보겠다며 답변을 뒤로 미뤘습니다. 그런데 두 곳의 용역업체는 책임연구원의 이름만 다를 뿐 연구원이 같습니다. 심지어 A업체의 책임연구원과 직원이 그대로 B업체의 연구원으로 등록돼 있습니다.
경영전략 컨설팅은 그 십칠 개 상인회를 위한 현황조사 컨설팅이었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 상권 지도는 군산시 읍면동, 읍면 지역을
국장님, 내가 그걸 물어보는 거 아니잖아요.
이 두 기관.
연구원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어요? 따로 발주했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 결과물이 똑같을 수밖에 없죠.
이 용역에 들어간 예산은 A업체에 이천만 원, B업체에는 사천오백만 원이 투입됐습니다. 여기에 A업체는 지난달 구백오십만 원을 받고 리더 역량 강화 교육까지 맡았습니다. 이벤트와 공연 기획을 맡아온 B업체는 재단이 설립되기 한 달 전 학술 연구 용역을 사업자 등록증에 추가해 결국 A업체와 같은 회사가 아니냐는 의혹까지 받고 있습니다. 재단이 맡긴 용역은 시의회의 요청으로 군산시가 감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일 년 전 간부 자격 문제로 시끄럽더니 용역업체와 사업마저 불투명하면서 상권 활성화재단을 둘러싼 논란이 점입 가경입니다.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
올해 도내 쌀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도내 십 아르당 쌀 생산량은 오백십구 킬로그램으로 지난해보다 삼 점 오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가율은 전국 시도 가운데 가장 낮고 전국 평균 구 점 팔 퍼센트의 삼분의 일 수준에 그쳤습니다. 통계청은 도내에 많이 심은 신동진 벼를 중심으로 병해충 피해가 컸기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전라북도가 강원, 제주와 함께 강소권 메가시티 구축을 위한 공동 대응에 착수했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강원, 제주와 함께 지난 시월 정부가 발표한 초광역 메가시티 지원 전략에 대한 공동 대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강소권은 정부가 적극 지원에 나선 부산, 울산, 경남의 초광역 메가시티에 대응하는 개념으로 전라북도와 강원, 제주는 정부의 국가균형발전 전략에 강소권도 포함시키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익산 낭산면에 있는 패션 주얼리 공동연구개발센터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국제 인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익산시 패션 주얼리 공동연구개발센터는 주얼리 열네 개 분야에서 국제 공인시험 기관으로 인정받고 오늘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엑스선 도금 두께 측정 시험과 내식성을 평가하는 중성 염수 분무 시험, 니켈 용출량 테스트 등에서 국제 인증이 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국내에서 주얼리 기능 안전까지 외부 기관의 도움 없이 자체적으로 시험을 거쳐 공인 성적서를 발급할 수 있는 지역은 익산시가 유일합니다. 조선업의 호황이 이어지면서 군산조선소 재가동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철수 도의원에 따르면 현대중공업 중간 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은 연간 수주 목표치를 사십육 퍼센트나 초과 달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실적 상승세가 이어가고 최근 국내 조선업이 전 세계 수주국가 일 위로 올라섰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내년 전망도 밝은 만큼 군산조선소 재가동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경유차들이 요소수를 판매하는 익산 지역 주유소로 몰리고 있습니다. 주유소마다 전국에서 요소수 판매 문의가 빗발치면서 정신이 없을 정도인데요. 요소수 품귀 대란으로 가격 폭등이 우려되는 가운데 아톤산업과 익산시, 지역 주유소 여덟 곳이 십 리터당 이만 원 이하의 가격에 요소수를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최정호 기자입니다.
국가식품클러스터 입구에 있는 주유소, 대형 화물차부터 경유 승용차까지 쉴 새 없이 밀려듭니다. 익산에서 요소수를 살 수 있는 주유소이기 때문입니다. 농촌인 황등 지역에 있는 주유소도 상황은 마찬가지. 요소수를 사기 위한 농민들의 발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경유를 사용하는 농기계는 요소수 없이는 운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익산에서는 아톤산업 요소수를 판매하는 주유소가 여덟 곳까지 늘었습니다. 아톤산업은 이들 주유소에 요소수가 부족하지 않도록 우선 공급합니다. 승용차는 십 리터까지 구매할 수 있고 화물차와 건설기계, 농기계 등은 삼십 리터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제는 지역을 넘어 전국에서 요소수 구매 가능 여부를 묻는 문의 전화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농기계 위주 그리고 또 농업인 위주로 요소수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찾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데 하루에 나가는 양으로 보면 한 삼백 리터에서 사백 리터 정도 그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요소수 품귀 대란으로 우려되는 것은 가격 폭등. 하지만 익산 지역 주유소 여덟 곳은 요소수 십 리터당 이만 원을 넘지 않는 가격에서 판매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공급업체인 아톤산업과 익산시 판매처인 주유소 여덟 곳이 십육 일 요소수 안정 공급망 구축 협약을 맺었습니다.
또 단가도 상당히 많이 올라갈 수도 있겠, 있겠다 이런 위기감을 느낍니다. 다행히 저희가 어, 원료 확보를 상당히 좀 여유롭게 이렇게 한 바람에 그 타 시도에 나가던 물량을 조금 줄이고 저희 그 지역에 좀, 어, 좀 많이 풀렸으면 하는 마음이었고요.
익산시는 시민들이 불편을 겪지 않도록 요소수 판매 주유소를 열 곳까지 확대해 원활한 공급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정부에서 그런 긴급자정명령을 때마침 이렇게 내려줘서 거기에 맞춰서 공급 체계를 이제 저희들이 주유소 통해서.
판매 주유소 확보와 합리적 가격으로 안정적인 요소수 공급망이 구축되고 있는 익산. 요소수 품귀 대란 속에 호남 유일의 요소수 생산업체를 보유한 이점을 최대한 살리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익산 평화지구 엘에이치 아파트 부지의 오염토가 지금까지 절반가량 처리됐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엘에이치 아파트 부지의 오염토는 이십만 톤으로 파악된 가운데 현재까지 십만 이천 톤이 처리된 상태입니다. 오염토 처리가 모두 완료되는 시점은 내년 일월쯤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오염토가 발견되자 정화명령을 내렸으며 엘에이치는 처리 작업과 별개로 취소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십여 가구가 살고 있는 익산 우남아파트의 승강기가 운행이 정지됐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전문 검사기관으로부터 안전사고 발생 우려가 있다는 통보를 받음에 따라 지난 십 일 우남아파트 승강기 운행 정지를 명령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남아있는 일부 주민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관련법에 따라 아파트 소유자나 임차인의 삼분의 이가 동의하면 삼 년은 더 운행할 수 있지만 이미 우남아파트를 떠난 오십팔 세대의 동의 여부를 확인하기는 어려운 상태입니다. 군산항 인근 철도 건널목에서 화물 차량과 화물 열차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군산경찰에 따르면 어제 오후 두 시 삼십오 분쯤 군산항 오부두 앞 철길 건널목에서 오십 대 A씨가 운행하던 화물 차량과 화물 열차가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화물 차량 운전자 A씨가 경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은 화물 차량이 건널목 차단봉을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진입하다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공동근로복지기금 지원을 중견기업까지 확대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정부의 지원을 받지 못해 기금을 조성하지 못했던 군산형 일자리 참여 기업들의 복지기금 조성에 탄력이 붙었는데요. 윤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용노동부가 근로복지기본법 시행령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이 개정안에는 공동근로복지기금 정부 지원 대상을 중소기업에서 중견기업까지 확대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공동근로복지기금은 둘 이상의 기업이 공동으로 근로복지기금 법인을 설립하고 기업의 이익을 출연해 근로자 복지 증진 사업에 사용하는 제도입니다. 중견기업인 명신이 포함돼 근로복지기금을 조성한다 해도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없었던 군산형 일자리 참여 기업들. 하지만 정부의 지원 대상 확대에 따라 군산형 일자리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들의 공동근로복지기금 조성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공동근로복지기금 조성은 군산형 일자리의 핵심 사업으로 꼽힙니다.
지금 군산형 일자리가 그 공동기금 법인을 설립하게 되면 어, 그 근로자들이 근로자들에게 보다 많은 그 복지 혜택이 가능하게 되어서 실질 소득이 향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성공적인 이제 일자리 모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거든요.
군산형 일자리 참여 기업들은 실무회의 등을 거쳐 기금 조성 액수와 지원 대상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그 공동복지기금 관련해서 지금 실무협의를 한 차례 했었고요. 그 노동부 산하에서 컨설팅을 한번 받았고 이십오일 날 이 차 또 협의가 있어요. 명확하게 어떤 부분이 공동 근로복지기금이 사용한다 이런 부분이.
정부의 지원 확대로 핵심 상생 사업에 청신호가 켜진 군산형 일자리. 공동근로복지기금이 조성돼 근로자들의 복지 향상에 기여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씨엔 윤현석입니다.
학교 비정규직인 돌봄 전담사들이 상시 전일제 전환을 요구하며 십구 일부터 무기한 파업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도내 돌봄 전담사들은 코로나십구 등으로 학교 돌봄 노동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지만 전북은 내시관에 불과하다며 상시 전일제 근무 전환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교육청은 교섭조차 응하지 않고 있어 무기한 파업으로 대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여산 휴게소 근로자들이 내일 파업 투쟁에 나섭니다. 여산 휴게소 노조에 따르면 지금까지 사측과 열다섯 차례 걸쳐 임금 교섭을 했지만 합의점을 찾지 못해 소속 근로자 삼십여 명이 파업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노조 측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원이 감축되면서 노동의 강도가 가중됐다며 근무 환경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익산 모현동에 위치한 평생학습관 문해교육센터가 오늘 개관했습니다. 평생학습관은 스물두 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시민들의 교육 서비스 향상에 나서게 됩니다. 이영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익산 모현동 평생학습관. 지난 이천오 년 익산시가 평생학습도시로 지정된 후 처음으로 평생학습관 문해교육센터가 건립됐습니다. 특히 건립 과정에서 열두 차례의 시민 간담회를 통해 지역민들의 의견을 모아 시설 명칭, 특화 프로그램을 정했습니다.
평생교육을 체계적으로 저희들이 관리를 못했어요. 아시다시피 지금은 이제 평생교육 시대라 배우고 배우고 또 배우고 배우고 계속 있는 시대란 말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욕구를 채워주는 것이 이 평생교육센터입니다.
평생학습관은 옛 모현동 행정복지센터를 리모델링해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연면적 천칠십칠 제곱미터 규모의 교육연구시설로 조성됐습니다. 일 층에는 봄, 여름, 가을 등 세 개의 강의실과 학습 카페가 조성됐고 이 층에는 겨울 세미나실 등 두 개의 강의실, 멀티미디어실, 커뮤니티실, 동아리실, 자유공간 사이가 마련됐습니다. 옥상은 사계절 꽃과 나무를 볼 수 있는 휴식 정원으로 꾸며졌습니다. 평생학습관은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유튜브 크리에이터 등 평생교육 육 대 영역 스물두 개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문해교육센터를 공동 운영해 한글 및 기초교육의 기회를 놓친 분들의 교육을 돕고 문자 보내기 등 디지털 문해교육, 에스엔에스 활용, 기초영어 등 교육의 범위와 다양성을 넓혀갈 계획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리모델링이 돼가지고 지금, 지금 온 지가 한 이, 삼 주 돼요. 근데 이렇게 와서 선생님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알파벳을 띄우고 이렇게 가다 보면 그 알파벳이 눈에 들어오고 또, 또 읽을 수 있고 너무 좋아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교육 인프라 구성을 통해 시민들이 평생학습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케이씨엔 이영택입니다.
군산과 익산의 보건소 선별진료소가 수능 전날인 오는 십칠 일 밤 열 시까지 운영됩니다. 전라북도는 수능 전날 증상이 있거나 자가격리 통보를 받은 수험생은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도록 안내합니다. 또 보건환경연구원은 수험생 검체를 먼저 검사하기로 했습니다. 확진 수험생은 군산의료원과 자가격리 수험생은 별도 시험장에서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도내 수능시험장 예순아홉 곳에 경찰 삼백오십일 명이 배치됩니다. 전북경찰청은 오는 십팔 일에 치러지는 수능에 맞춰 쉰여섯, 예순아홉 개 시험장 주변에 교통관리 경찰 삼백오십일 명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험생 이송을 위해 터미널과 주요 교차로 등 스물세 곳에 수험생 태워주기 장소를 운영합니다. 한편 올해 수능에 도내에서는 만 칠천이백팔십 명의 수험생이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박성일 완주군수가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박 군수는 십육 일 입장문을 통해 물러설 때가 더욱 중요하다며 삼선 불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무소속으로 출마해 당선된 박 군수는 지난 이천십팔 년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기로 하면서 완주군수 선거의 경쟁 구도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강압적인 감사로 직무 배제된 도교육청 감사관이 최근 삼 년 동안 이천여만 원의 출장비를 수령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최영심 도의원은 도교육청 A감사관이 이천십구 년부터 최근까지 출장비 이천백육십팔만 원을 받아갔다며 너무 잦은 것 아니냐고 따졌습니다. A감사관은 이천십구 년 백아홉 회, 이천이십 년 백십오 회, 올해 구십일 회 출장을 갔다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A감사관은 정당한 출장을 갖고 출장비도 규정에 맞게 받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산업 생태계를 이끌 선도기업을 다음 달 팔 일까지 모집합니다. 선정된 기업에는 전담 프로젝트 매니저가 배정돼 기획과 기술개발, 사업화 등을 지원하게 됩니다. 또 연구개발을 위해 최대 오천만 원이 지원됩니다. 선도기업 모집 대상은 미래지능형 기계, 탄소 복합 소재 등 도내 주력 산업과 관련된 업체이며 도내에 본사 또는 주 사업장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이영택입니다.
기업 회생 절차에 들어간 이스타항공이 정상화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인 성정은 오는 이십이 일까지 이스타항공을 운영하기 위한 자금 삼백팔십칠억 원을 추가로 납부하면 회사의 소유권을 넘겨받게 됩니다. 이후 이스타항공은 국토교통부의 항공운송사업 면허를 재발급 신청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이르면 내년 이월 석대 비행기로 국내선 운항이 재개될 전망입니다.
군산시가 제일 대 군산시 명장 선정 계획을 공고했습니다. 명장 선정 분야는 기계설계와 수산, 조리 분야로 외부 전문가의 평가와 명장 심의위원회 의결을 거쳐 최종 선정할 예정입니다. 명장 신청은 읍면동장, 각 업종별 협회 장 등의 추천을 받아 오는 삼십 일까지 일자리 정책과에 방문해 접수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시 홈페이지 고시공고를 참고하거나 일자리 정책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익산 시립풍물단이 정기 공연을 개최합니다. 제십팔 회 정기공연 페스타는 오는 십팔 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익산 예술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대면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공연은 마칭 앤 브라스와 브라질 바투카타 리듬을 활용한 여섯 개 테마로 구성됐습니다. 공연 관람 예약은 예술의 전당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공연 종료 후에는 금강방송과 익산 시립예술단 유튜브를 통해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익산 동산동 지역협의체 김동율 위원이 십 킬로그램 백미 삼십 포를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했습니다. 이날 기탁된 쌀은 관내 취약계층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특전사 동지회 군산지부가 흥남동 내 취약계층 열 가구에 각각 삼백 장의 연탄을 전달하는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군산 경암교회 여전도회 봉사단이 관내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달라며 조촌동에 김장김치 십 킬로그램 스무 상자를 지원했습니다. 다음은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우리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도내 최저기온은 영하 삼 도, 최고기온은 십사 도로 큰 일교차가 예상됩니다. 군산의 아침 기온은 삼 도에서 출발해 낮에는 십삼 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익산도 삼 도에서 십삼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모든 바다에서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미터로 잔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